함께한 시간들이 매일 부족해. 오늘도 아쉬워 내 맘 숨겼었죠.
오래요? 너무 무섭잖아, 이거. 아. 나는 강하다.
언니, 들려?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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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? 들려. 아, 진짜 제발 그러지 마요.
저여자.
나는 강하다. 아, 강해, 강해. 아, 아. 아, 안 무섭다. 안 무섭다, 안 무섭다, 안 무섭다. 아, 안 무섭다. 안녕하세요. 안 무섭다. 아, 무서워. 어떡해. 아, 잠시만. 나 무서워요. 아니야. 아, 왜 그래요? 아, 진짜로. 아, 왜요, 왜요? 아, 제발. 아, 왜요? 진짜 이거 못하는데. 아, 왜 손, 아, 왜 하지 마요! 감독님! 어, 같이 가주시면 안 돼요? 같이 가주시면 안 돼요? 왜요, 왜, 왜? 오지 마요. 아, 왜요, 왜? 아, 진짜. 무서워요. 쟤 나한테 왜, 왜 그래, 왜, 왜? 아.
전 요즘 호텔 델루나 봐요.
어, 나도.
어, 나도. <laughs> 근데 나는 솔직히 너무 무서워서 이렇게 보다가 그, 그런 귀신 나오면 <laughs> 이렇게
아, 왜 무서워? 아, 아 이거 더 먹고 싶어.
<laughs>
택시로 그녀를 놀리는 것을 그만두십시오.
감사합니다.
사나 이제 즐길 때 되지 않았어?
음, 이제 좀 넘은 것 같아.
그냥 한번 보여줘요.
미스터 섹시.
<laughs>
호텔 델루나 봐도 안 무서워?
안 무서운데? 다 사연이 있는 귀신들이야.
진짜?
꼭 그렇게 안 무섭다고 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보면 기절한다?
아, 실제로 본 적이 없어, 나는.
분명 그럴 거야.
근데 나는 그게 무서운 거야.
난 있어.
뭔가 쎄함이.
음.
옛날 회사 그 건물 있잖아요.
음.
응.
거기 지하 연습실에 원래 귀신이 있다고
어,
귀신 있잖아.
하지 않았어?
맞.
갑자기 소름 돋았어.
어, 아, 나 혼자 어떻게 자! 같이 자자, 나랑 오늘. 왜? 나 저번에 쯔위, 쯔위가 무섭다 그래서 쯔위 내 방 와서 같이 자. 무서워. 쯔위 꼬셔야겠다.
아니 자꾸 우리 원스분들이 계속 뒤에 커튼이 움직인다고.
아니야.
원스 뒤에 커튼이 움직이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.
확인해볼래요?
제가 겁은 많지만 바보는 아니에요.